예, 지금은 저희가 LA 피트니스에서 나와서 뒤쪽 동네로 돌아서 갑자기 이리로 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런 날씨에 또는 이런 일을 하고 나서 딱 이런 지금 thirsty하고 또 그러니까 열심히 운동하고 뭐 했겠지만 사우나를 하고 <laughs> 결국은 <laughs> 시원하고 막 갑자기 갈증 나니까 지난번 언제 제가 그 맥도날드에 갔었던 그 월마트 근처에 걸었던 날과 비슷한 상황이 다시 재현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갑자기 이 맥도날드 앞으로 왔습니다.
다시도 먹을까?
과연
나 시켜, 두 개 시켜.
하나 더 주세요. 또 여기까지 왔다가 안 먹기도 이게 참 tempting합니다. 왜 저를 tempting 하십니까?
Hi, can I have two vanilla ice cream cone? Yeah, that's all. Okay.
네, Store Reason입니다. 아이스크림 콘. 이 사실은 진짜 아이스크림이 아니라는데 어쨌거나 굉장히 소프트해서 특히 지금 갈증도 나고 그러니까 하나 먹고 이게 결국은 칼로리가 하루 한 끼가 다 될 것 같습니다.
Hi. Two vanilla cone, yeah.
저희는 지금 예, 드라이브 스루로 지금 이렇게 주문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 Pick up here.
Reserve는 저기고 픽업은 여기구나.
아, 그러네요. 이런데도 우리가 자주 가지를 않으니까 워낙에 패스트푸드 사러 잘 안 오고 언제나 그냥 재밌다는 생각이 듭니다.
Yeah. 오케이.
미리 벌써 뭐 한국에도 이런 거 지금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당신은 오케이, thank you.
하, 예, 그때이 되겠습니다.
Good day.
<laughs> 저희는 아, 이쪽에 뒤에 배경이 참 이쁜데. 네, 어쨌거나
아우, 시원하게 좋다.
당신의 먹방 시원하고 좋다입니까?
아,
좋기는 좋네. 뭔가 시원하네. 찬 거 먹기 싫은데 오늘은 날씨가 정말 뭐가 이거 오늘 몇 도예요 지금 현재?
25.
그러니까 이걸 내가 먹을 수가 있네. 예, 이렇게 맥도날드 로고가 보입니다.
내일까지 아까 저거 보니까 저기 어디야, 핫도그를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핫도그 하나 사면 하나가 1불이래 내일까지. 그래서 내가 A&W를 들리려고 그러시나.
W?
나는
먹어봤는데 뭘 사면 그렇지.
하나 사면 핫도그.
아닌데.
응? 핫도그 하나 사면 핫도그가 저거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핫도그 1불이라고?
그러니까 핫도그 하나를 사면 핫도그 하나가 second one은 1불이라고.
응. 응.
그러니까 핫도그가 얼마인지를 모르겠다고.
아.
그게 내일까지래. 그거는 블루제이 때문이 아니고, 찬 거 못 먹겠습니다. 점점 이가 찬 것, 더운 거 이런 걸 참 싫어하기 시작했습니다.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이거를 빨아 먹어야 되는데 잠깐만 보여줄게요. 남편은 핥아 먹는 스타일인데 저는 이걸 깨물어 먹는 스타일이어서 지난번에 언젠가 그런 이야기를 나눴는데 바람까지 밖에서 들어오고 먹는 게 쉽지 않습니다. 저도 하는 수 없이 이제는 빨아 먹어야 되겠습니다. 참 집에 가는 길이 재밌습니다. 아이스크림, 콘 이런 거 이제 진짜 먹기가 힘들어지네요. 옛날에는 어떻게 이런 걸 잘 먹었을까?
뭐야 이거? 벌이 들어온다 야. 밤낮 밤낮.
단내, 오, 벌도 들어와요? 아까도 벌 있지 않았었어? 차에 탔을 때? 거봐요. 단 거 먹지 말란 얘기지.
이런 아.
시원한 거는 좋지만 <laughs> 노란불에 잡혔습니다. 이거 안 좋아요, 뭐.
응?
머리카락이 막 나 같은 사람은 머리카락이 딸려오잖아요.
아.
지금 보세요. 응? <laughs> 이게 먹는 게 아니라 완전히 고통스러워, 바람 때문에.
바람 때문에 아.
<laughs> 거봐, 거봐. 웬 저지레를 하면서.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먹는다고 하지 말았어야 되는 거였는데 후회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이고.
그러니까 닫으면 이게 또 문이 너무 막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더우니까 인사이드가 그건 좋은데 약간 찜통이 돼버리면서 아이스크림이 빨리 녹으려 그럴 것이고.
더우니까 시원한 거 먹으면 좋지. 아, 저 참. 이 새끼 저 서 있는 것 봐. 아, 줄 바깥으로 서가지고 안 보이게 만들어, 이씨. 이씨.
로드 레이지입니다.
아니, 왜 그렇게 서 있어, 이씨.
예, 저렇게 서 있으면 안 됩니다. <laughs>
왜, 아니, 커브를 돌 때 왜 자꾸 와이드하게 돌려고 누구한테 운전을 배워서. 아, 심지어 저기까지 이렇게 서 있어?
오늘 이 부분은 방영할 수 없겠습니다.
아.
<laughs>